경찰 조사 시 증거보전 신청, 변호사가 해줄 수 있나요? 경찰 조사 과정에서 증거보전 신청은 변호사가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사건 관련 핵심 증거를 식별하고 증거의 훼손, 변조, 누락 위험이 있는 경우 법적 절차에 따라 경찰 또는 법원에 증거보전 신청을 제기하며 증거 수집과 보관 과정에서 형식적 요건과 법적 기준을 충족하도록 지도합니다. 이를 통해 조사 과정에서 증거가 적법하게 확보되고 향후 공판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임의적 해석이나 불리한 기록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변호사 없이 진행하면 신청 시기, 방식, 증거 범위 설정에서 실수가 발생할 수 있어 전문적 조력이 필수적입니다.